무주공산은 각계각층에 몸담고 있는 지인들을 모시고 술자리 대화를 가감없이 담는 채널입니다. 간혹 듣기 불편한 대화나 술주정이 난무할 수 있으니 거슬리시는 분은 꺼버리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술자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근데 다른 쪽이라든가 상대방이 좋아하는 향을 갖고 와야 되는데 본인이 좋아하는 향을.
지식.
<laughs>
옛날에 우리 사무실 오픈했을 때도 저거 사왔죠.
맞아. 저거
무슨 관계야?
어?
야, 그 회사 어딘지 알아봐.
아니, 비싼 건 아니고.
응. 그 회사에 무슨 관계야?
내가 저, 아니.
항상 왜 저 향을
오픈했어.
<laughs> 여기 제품 홍보를 꾸준히.
<laughs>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진짜?
아니요. <laughs> 근데 예전에 그 대치동 살 때 그 양재 꽃시장 거기 갔는데 나는 이제 보통 식물을 잘 모를 때는 꽃을 이렇게 다 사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응.
근데 그 뭐지? 꽃 말고 오래 가는 게 다른 초록 식물들이잖아요.
응.
그래서 나무니 뭐니 막 이런 거 하잖아.
음. 맞아, 맞아. 응.
아, 네.
근데 유칼립투스 향이라고 맡아봤는데 유칼립투스가 아니라 코알라 먹이줄만 알았지.
응.
네.
응.
근데 냄새가 약간 허브 계열 나면서도 약간 뭐라 민트 향도 나는 것 같고 너무 좋더라고.
응. 어.
근데 그게
유칼립투스래. 응.
말라서도 냄새가 꽤 가더라고요.
어, 엄청 많아.
아,
어, 그 뭐. 아니, 이거 엄청 많다니까?
저게 유칼립투스 아닌가요?
여기 많이 있어요.
네, 유칼립투스
누가 먹어?
응.
그에 딱 꽂아놓으면 이게 기본적인 스틱이 있는데,
아, 네.
안 줘.
이거
아 어지럽다. 말 많이 했나?
고기가 안 들어가서 그래요.
고기 좀 드세요.
저거 오래 놔두면 이렇게 사람들이 움직임이 느려지고,
뭐를? 뭘 오래 놔둬?
발톱이 자꾸 자라면서,
발톱이 자라나고
뭘 오래 놔둬?
귀가 이렇게 동그래지고,
코도 까매지고.
뭘 오래 놔두고?
어?
응.
아니 저거를 저 디퓨저 유칼립투스 향을 오래 놔두면
이게 유칼립투스요.
어.
점점 점점 코알라가, 아니, 코알라 맞나요?
코알라 맞아. 아까 뭐라 그러나? 아 이거 내가 이
아, 코알라가 아니지. 팬더. 아, 코알라인가?
코알라
코알라.
바보들 진짜 <laughs> 코알라
맞아. 팬더는
아, 팬더는 대나무구나.
코알라라니까.
되나?
아까도 와, 되게 똑같다. 사수 부사수라서 그런가? <laughs> 아까도 오자마자 딱 보여주니까 유칼립투스예요. 아 뭐야, 내가 팬다더라고요?
오늘부터 팬더가 먹는 걸로. <laughs>
요즘에 참 사는 게 각박해졌어.
그러니까
<laughs>
저는 다 이해해주고 그러셨는데.
너도 저녁 굶고 집에 와야 될 판이야.
<laughs>
<laughs>
근데 진짜로 갈수록 그 사람들하고 모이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 같아.
네.
줄어들어요. 저도.
네, 어쩔 수 없어요.
예.
진짜 자주 만났거든요. 그 남씨하고
음, 예,
아,
다른 그 감독한 형하고 자주 만났는데 그 감독한 형하고는 특히 저희 막 신혼집부터 지금까지 애들도 그 삼촌을 좋아해서 아 근데 1년에 한두 번 만나기 힘들더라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셋이 모이는 거는 1년에 한 번씩 거의.
그 얼마 전에 남씨가 그러던데? 그, 멕시코 갈까?
아, 멕시코 우리 친구 하나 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 멕시코 갈까 간다고.
가서 핫도그, 응, 가구 사업하는데 핫도그 하자고.
멕시코에서 그 사업하신다면서요. 예.
핫도그가 그렇게 잘 팔린다.
1달러짜리로 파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맨날 나한테 하는 얘기가 이케아 들어오면 자기는 끝이다.
아,
멕시코 이케아가 안 들어왔다, 아직.
아니, 이번에 그, 저기 누구야, 서진이네.
아, 거기 캔쿤, 거기 휴양지 있는 데
거기 보면 멕시코 갔잖아. 멕시코잖아.
아,
갔는데 그 친구는 이게 한국 주재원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 자리를 잡아서 그들을 상대로 이제 왜냐면 거기 가구 이렇게 불구하기장이나 가구 자체가 퀄리티가 안 좋으니까.
음,
이제
근데 그게 한국인들만 상대로 하면은 그게 한계가 있어서.
아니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현지인들도 많이 산대요.
그렇죠.
많이
그러니까.
아, 그 동네가요?
좋아졌대.
그러니까 아이템 자체를 그 현지인들한테 팔 수 있는 아이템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응. 그래서 와이프한테 분식점을 내라.
어,
김치 내라고.
어.
아, 아니, 떡볶이 가야죠, 떡볶이.
왜 그러시네요?
떡볶이 뭐 하는데 예약하고 먹는데.
네.
아니, 그런 게 다 들어가 있대?
아, 정말요? 아, 이미 있는데요?
예약한대. 예약해야 된대. 아니,
아, 레스토랑, 레스토랑.
아니, 떡볶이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
아니 이제 자기네가 이미 있기도 하거냐
아,
다 들어가 있어.
자기네가 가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자기가 한 거지. 와이프한테 시켜.
아, 괜찮지, 이거는.
어, 근데 그 친구가 약간 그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
당연히.
그러니까, 맞아.
아니, 가서 맛없으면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되지. 웬만한 아줌마들 떡볶이 다 하는데.
응, 응,
우리나라 그 떡볶이 종류도 많잖아요.
응.
나도 하는데. 더군다나 그거 저기 항공 우편으로 해갖고 시키면 떡볶이 소스부터 다,
그럼요.
네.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전화하면은, 야, 웃기지 않냐? 분식점 갔는데 예약해야 돼. 주말에는 자리가 없대.
그럼
더군다나 이번에 서진이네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그거 들어간 효과도 있대요.
아니, 서진이는 도대체 누구예요?
이서진이
이서진이 멕시코 가서 분식집 차렸잖아.
음.
그 있잖아요. 예전에 윤식당 이런 것처럼.
윤식당 것처럼
음,
그 윤여정은 졸업하고.
그래갖고 메뉴가 이제 거의 라면, 김밥, 뭐 이런
떡볶이, 김밥.
아,
것들.
저는 서진이야. 서진이 누구지?
우리나라 뭐.
아는 사람 서진이가 있나?
어.
TV 좀 보고 그래. 맨날 유튜브랑 웹툰만 보지 말고.
거기에 서진이하고 서준이하고 나와.
그러니까 자꾸 짤을 보지 말고 TV를 봐.
이게 유튜브의 폐해가 짤로 익숙해졌어요.
드라마도 짤로 보고.
야, 이거 뭐 어렸을 때는 엄마가 그 TV 좀 그만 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다 크고 나니까 TV 좀 보라고.
TV 좀 보라고. <laughs> 유튜브 그만 보고 컴퓨터 그만하고 TV 좀 봐라.
야,
이러면서.
아니, 요즘에 그런다잖아.
네.
아, 정말요?
왜냐면, 그나마 TV를 봐야 거실에 애들이 나와.
네. 아, 혼자서 일을 보고 있으니까.
응. 어.
근데 상관없어.
그지? 근데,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TV 저렇게 크고 뭐하고 하는 거 다 방송 보려는 게 아니라
이제 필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저기에다가 핸드폰 연결해가지고 유튜브 보고,
보면 되니까. 또 막, 예.
아니, 그리고, 전,
OTT 보고.
생방송으로 보는 게 많이 줄었잖아요, 진짜.
어쨌든, 애들 TV 잘 안 보여주기도 하거니와, 애들 잘 안 보고.
네.
근데 OTT 이제 크게 보려면,
OTT도 이제 안 봐요. 안 봐.
그냥 큰 모니터를 하나 놔두는 게.
난 누누 TV
누누 TV. 그거 다 있어요.
그렇죠. 눈웃음이 불법이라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 불법이야.
네, 불법이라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소송 걸었대, OTT 업체에서.
그러니까.
그래.
나라에서 지금 대대적으로 홍보해주고 있다고.
나는 그렇게 얘기만, 난 보지는 않았는데, 얘기만 들어봐갖고,
아, 난 오래전부터 봤어.
그러니까, 저도 보진 않았는데, 그렇게 다 볼 수 있다고.
모든 게 다
응.
그렇게 뭐 다 있어요?
응, 다 있죠.
했어.
다 있어.
그리고 또 저기 붐붐 TV가 또 다 있지.
빠져나와.
본부?
응.
본부 안 가봤는데.
남이여 분분 아니야?
어?
붐붐 TV가 다 있어.
네?
<laughs>
남이야 본부?
나중에 혼자 있을 때 구글에서 검색해봐. <laughs>
나무야 본부에서 본부에 나와서 처리함이
아,
응, 신철.
응. 라고 들었어요.
<laughs>
야, 요번에 SM하고 하이브. 어쨌든, 돈 싸움들, 카카오가 됐어?
이제 카카오야.
아니잖아.
카카오 됐죠.
카카오가 됐어.
그죠.
카카오 졌어?
카카오가
카카오가 됐죠.
카카오 먹었어.
인수한.
네.
하이브 졌어?
응.
네, 그게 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독과점인가?
근데 하이브도 완전히 그냥 뭐 지구 이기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어쨌든 하이브도 완전히 손을 떼는 건 아닌데
네.
그게 어쨌든, 이수만 씨의 그 육촌 조카 사이가 어쨌든 지분 싸움 들어가갖고,
협력 관계 뭐 이런.
그렇다고 나오더라고요.
같은
이베리코라, 이베리코라서 괜찮아요.
오빠가 좀 더.
어?
근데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이베리코 아니야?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안 됐어요.
<laughs>
대형 엔터테인먼트의 1세대들이 이제 좀 빠져야 될 때가 오긴 왔어.
근데 그 사람들의 뭐 능력이 엄청 나니까 이제 뭐 컨설팅을 받고 있겠죠.
그럼요.
물론 이제 대형화가 돼야 글로벌
노하우가 아직까지 있는 건데,
네.
경쟁력에 대한
그리고 뭐, 뒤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걸 이어가겠지.
네.
어쨌든 그것께는 노하우가 없으면,
노하우와 인맥.
그럼,
인맥이 크게 좌우하니까 또, 출연 한번 하려면,
아, 그건 됐던 거 같아.
그 애들이 첫 수익 배분이 이루어지는 게 2, 3년이 평균이래.
아, 그럼요. 2, 3년도 잘 된 애들이네, 2, 3년.
응. 그 역주행한 애들 걔네들은 6년 동안 수익 배분이 없었대.
그리고 걔네들 재계약이 FA로 풀리는 게 그 7년, 10년이잖아요. 첫 계약이 7년, 10년.
음,
그래서 퇴출될 뻔했는데 역주행 돼갖고.
살아남았어.
근데 솔직히 기획사 입장에서는 수익 배분은 안 하더라도 계속 어쨌든 얘네들 먹여, 입혀, 숙소 제공해.
그러니까. 옷도 사 입혀야 되고, 평소에 코디도 해줘야지.
그러니까 그 트레이닝 하는 게 다 학원비라고 생각해보면
엄청난 거죠.
한 몇 년, 7, 8년을 막 하잖아요, 사실.
네.
뭐? 줄까?
그죠?
그것도 그 춤 그런 것만 하는 게
더?
응.
종합적으로 다 하잖아요, 걔들은.
언어까지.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게 뜬다고?
네.
수익 배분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지니까 다음에 재계약할 때 지가 갑이야. 이러면 솔직히 기획사 입장에서 괘씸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응, 먹고, 먹고.
이제야 돈 내기 시작했는데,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애들 1년 만에, 1년 만인가 3개월 만인가 막 그 안에 수익 배분이 이루어졌다고.
뉴진스?
아,
쟤는 아주 운이 엄청 좋네.
뉴진스인지. 어?
운이 좋아.
그건 뭐 조금 다 기존의 애들하고 조금 다른 방식의 뭐 그런 저희가 있었죠.
네. 그리고,
어쨌든 우리나라 아이돌은 데뷔했을 때 완성도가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그, 일본, 예전에 일본이나 중국 보면 약간 아이돌 하면 약간 이 정도 느낌인데,
그러니까 걔네는 커가는, 성장하는 걸 지켜보는
응.
네.
거고,
아우,
우리는 완성형을 봐야 돼.
아이고, 아이고,
실수하면 안 돼.
아우, 저한테 늙나 봐.
이렇게 앉아있기 힘드시죠?
무릎이 아파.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릎은 안 아팠는데 저리긴 했어도 무릎이 아파.
그냥 빠삐자기방 있으면 좀 갖다 드려.
뭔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요새 저거 하고 나서부터 무릎이 아파.
나 오늘,
진짜.
주차, 내가 서 계시니까,
아,
저거부터 무릎이 아파.
나 오늘 술 먹어야 되니까, 대중교통으로 삼청동에 촬영 현장을 갔거든요.
네.
근데,
아, 저거를 돌려놔야 되게 찍히고 있는지 안 찍히고 있는지를 알고.
버스를 타고 바로 자유로를 달려서 첫 정거장이 연세대 앞이에요.
응, 응,
내렸는데, 와, 우리 애기들 진짜 너무 풋풋한 거야.
응, 응.
막 학교 잠바 입고.
보이지?
음.
근데 그 다음 정거장이 어디냐?
어, 예.
네.
그 다음 정거장이 이대 후문이야.
아,
아,
어, 갈라.
그래도 아직까지 그래도 살아있네.
그러니까, 이대 뭐 보고 뭐,
그런 걸 느낀단 말이야? <laughs> 살아있는데?
아니, 왜냐면 이제 그런 20대를 볼 기회가 없잖아요. 그리고
맞아요.
어, 형수님 죄송합니다.
학생들을 볼 기회가 없는데, 정말, 아니, 알아. 우리 아침에 그런 거 다.
난 내 딸이 20대라.
아, 그러네.
이때를 볼 기회가 있으시네요.
딸이 20대라서.
그러니까 제 딸은 아직 6, 7살이니까.
이 집 놀러 가요, 그러면. <laughs> 오고 와.
대구에 있어.
멀다. 어? 대구로 갔어요?
경북대.
어,
음,
맞아. 건대는 약간 축산, 아, 두 장이야.
그거 두 장이요? 아.
귀찮아서.
형보다 수의학과.
건, 두 장.
아니요. 좀 더 그냥 익히고.
그래서 기숙사, 두 장 아닌 것 같은데?
두 장이 두 장.
기숙사 신축 건물 기숙사가
응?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응, 그래서 좋다고.
좋겠다. 네.
먹고. 일단 등록금이 싸.
됐어. 응. 남편 시켜, 남편.
국립이.
국립이라서.
네.
내가 힘들어. 다리 아파, 다리 아파.
고기 갖고 오냐고 물어본 거야.
저 다리 쩔뚝이인데 얼마 전에 다리 다쳐서 쩔뚝이인데 그 옆에 열심히 일했어요.
아, 거기? 다리 다쳤어요?
네.
뭐 했어?
그냥 걸어가다가 다쳤어.
아니, 의아에 다치는 동안 뭐 했냐고, 당신.
아, 미안,
뭐 한다, 뭐 했냐고. 예전에 버스에서도 그렇게 크게 다쳤을 때도 뭐 했냐고.
미안, 미안.
잘못은 다 남편이야.
사과하세요.
응, 사과해.
미안하다.
제대로 똑바로 눈 보고.
미안하다! <laughs>
네.
응.
한잔해.
나중에 재산 뺏기는 것도 다 남편이야. 아, 짜증나.
박제된다고 하죠, 그러니까.